날마다 성경읽기 시편 32편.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우리가 제 아무리 의롭게 산다 하여도 허물과 죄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자신의 허물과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악을 용서하십니다. 이렇게 용서받은 사람이 복 있는 자입니다. 또 이렇게 용서받은 자가 의인이며 정직한 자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라야 하나님을 더욱 신뢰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에게 인자하심이 가득할 것을 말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10절입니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32편을 읽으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경험합니다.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면 온통 죄악투성이지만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 안에는 소망이 생겨납니다. 오늘도 하나님 붙들고 웃으며 살게 하시고 기뻐하게 하시고 우리 안에 나타나는 모든 죄악과 싸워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힘이 되시오니 우리가 오늘도 힘있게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오늘 우리를 통하여 주의 살아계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